샤넬 VIP들한테 생일 선물인가? 이런 걸로 주는 파우치야. 이번 시즌 파우치가 제일 활용도가 높고 커서 여행 갈 때 잘 쓰고 있다. 파우치에 이런 거를 한두 개씩 이제 넣어놔. 이거 사이트 샘플 이렇게 준단 말이야. 화장하기 전에 머리 말릴 때나 이런 거 붙이고 있으면은 피부 온도가 좀 내려가고 수분이 채워지면서 화장이 확실히 잘 먹어.
내가 추천한 거.
어, 맞아. 너가 추천한 건데 너가 추천한 그 종류는 품절인지 못 구하더라고. 나는 파란색을 사서 쓰고 있는데 나도 진짜 효소 클렌저를 많이 써봤단 말이야. 진짜 이게 팩으로 했을 때 나는 좁쌀 여드름의 효과를 정말 많이 봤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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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각질 코 옆에 끼임 있는 분들한테 추천이고 네가 추천한 다른 색은 얼마나 좋을까? Q&A를 계속 남겼거든? 뭐 연말에 들어온다고 했나? 그렇게 답변 받았던 것 같아. 이게 요즘에 되게 난리잖아. 엄청 후들후들하지. 물을 먹여서 피부에 이렇게 바르잖아? 확실히 밀착력이 달라. 원래 메이크업 쌤들이 이거 클리오 효과 진짜 많이 쓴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 나는 더툴레를 더 꽂혀있어. 다이소 버전 나도 써봤단 말이야. 근데 사람들이 다이소 버전이 가성비고 뭐다 하는데 완전 달라. 이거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알걸?
다르네, 진짜로. 너무 이뻐.
이게 샤넬이 생각보다 아이섀도우 좋은지 모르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데 컬러도 발색도 한 번을 하든 10번을 하든 그 밀착감이 다르고 그 싹 붙는 그 감이 다르단 말이야. 이게 원래 처음에는 서양인들이 많이 쓰는 거다 보니까 컬러가 동양인들 쓰면 좀 둥둥 떠 보이는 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동양 시장이 되게 넓어지면서 동양인들 피부톤에 맞는 이런 차분한 피치 컬러들이 진짜 많이 내고 있어. 보라메르시의 진저 그 컬러가 진짜 유명하잖아. 그게 아무리 자연스러운 음영이라고 하더라도 너같이 피부가 하얀 사람한테는 그게 상대적으로 진할 수 있거든? 근데 오히려 이런 구아바 같은 살구색 컬러들이 너 같은 피부에는 이게 음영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눈두덩이에. 그래서 자연스러운 피치 컬러, 뭔가 좀 자연스러운 꾸안꾸 느낌의 뭔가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면 오히려 너는 조금 더 엄한 컬러보다는 뭐 진저가 아무리 자연스럽다고 하더라도 너한테는 엄해 보일 수 있거든? 이런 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완전 너무 유명하지. 요즘에 너무 다 쓰지. 좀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다 이거 쓰는 것 같긴 하더라. 정샘물 물크림 메이크업을 올려도 광나는 표현을 해줄 수 있잖아. 그거랑 좀 비슷해. 근데 물크림보다 조금 더 나는 얘가 조금 더 쫀쫀하다는 느낌이 있거든? 좀 더 덜 기름진 느낌? 그래서 물크림 완전 한겨울에 쓰고 이거는 지금 같은 뭐 봄, 여름, 가을쯤에 진짜 많이 써. 눈에 뭔가 crease 현상이 있고 눈 밑에 뭐 마스카라가 잘 번지시는 분들, 어쨌든 눈에 기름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프라이머를 쓰면 제일 좋은데 가장 매트한 게 어반디케이야. 그래서 이거 있으면 뭐 거의 뭐 눈 밑 끼임 같은 건 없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아이돌분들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런 밑에 먼저 깔고 시작하는데 이거를 깔잖아? 그러면 피부톤이 나처럼 20, 뭐 3호 약간 누럭누럭한 사람도 진짜 자연스러운 20호 톤이 돼. 이걸 한번 먼저 깔고 메이크업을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천지 차이야. 이게 입술에 되게 주름이 많고 각질 부각 심하신 분들 뭐 립 마스크 많이 쓰잖아. 근데 뭔가 떠서 바르는 게 조금 비위생적이다 하면은 이거 쓰면 되게 좋거든. 그리고 이거 쓰고 되게 좋은 점은 바르자마자 입술 주름이 쫙 펴지는 그 매끈한 느낌이 들어. 이거 발라본 사람들만 알아.